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스터트롯 5화가 방영됩니다. 이미 4화에서 영탁과 천명훈의 데스매치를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줬는데요. 특히 영탁이 부른 막걸리 한 잔은 방송 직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화제로 남아있습니다. 지금 남은 참가자들은 전부 내로라 하는 실력자들이기에 이 중에서 절반이 탈락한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데요. 이번 5화에서는 결승전을 방불케 하는 매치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우선적으로 예선에서 진의 자리에 올랐던 김호중과 본선에서 진을 탈환한 장민호의 데스매치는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두 참가자 중 한 명의 탈락이 너무 아쉬울 정도입니다. 또 깊고 낮게 깔리는 저음으로 마스터는 물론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류지광과 1주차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고 예선에서 선을 차지한 임영웅의 데스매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정말 기대되고 궁금해지는 무대들이네요. 또 예선부터 본선까지 쭉 올하트로만 올라온 로열 올하트 참가자들의 데스매치도 있습니다. 바로 양지원과 김중연이 맞붙게 된 것이죠. 이 외에 또 충격의 데스매치가 벌어졌다고 하는데요. 바로 유소년부에서 동고동락을 같이 했던 정동원과 남승민이 데스매치에서 만난 것입니다. 특히 지목 과정에서 재미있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. 너무 궁금해집니다. 이 외에도 미스터 붐박스와 신인선의 데스매치 대결, 최정훈과 고재근의 데스매치 대결, 김경민과 신성의 데스매치 대결 등 볼거리가 정말 풍부할 듯하네요. 특히 한 표 차이로 결과가 갈리거나 놀표가 생긴 무대도 있었다고 합니다. 이번 5화에서도 영탁의 막걸리 한 잔 같은 멋진 무대가 많이 만들어지길 바라고 참가자들이 후회 없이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